다음 소식입니다. 고창에서 인천국제공항으로 가는 고속버스가 오늘 첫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의료 취약지인 무주군에서 서울대병원 의료진의 무료 순회 진료가 이뤄집니다. 전북의 지역 소식을 이종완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대병원 강남센터가 무주군과의 의료사회 공헌사업 협약에 따라 다음 달 십구일 예체문화관 대공연장에서 무료 순회 진료를 진행합니다. 무주에 주소를 둔 주민 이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내과와 이비인후과, 안과와 치과 진료 등을 비롯해 엑스레이, 초음파, 혈액 등의 검사도 진행됩니다. 오는 십사일까지 읍면 행정복지센터에 신청하면 되고 의료급여 대상자나 저소득 취약계층은 무료로 추가 정밀검사도 가능합니다.
무엇보다도 이 차 진료의 연계가 가능한 검진인 만큼 평소에 건강관리가 힘들었던 주민들이 꼭 참여할 수 있도록.
고창에서 인천공항으로 가는 고속버스가 첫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공항행 버스는 고창버스터미널에서 정읍과 김제를 거쳐 인천국제공항을 운행하고 새벽 영 시 십 분과 오전 아홉 시 오십 분 하루 두 차례 고창에서 출발합니다. 그동안 고창 군민들은 인천공항을 가려면 전주나 정읍 등에서 버스를 타야 하는 불편이 컸습니다.
앞으로도 국민들이 해외여행이나 출장길에 편리하게 공항을 이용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남원시가 오는 오월부터 하정동 옛 군청 주차장과 왕정동 관왕묘 옆 주차장 등 공영주차장 두 곳을 유료화합니다. 유료화에 앞서 옛 군청 주차장 백두 면, 관왕묘 옆 주차장은 쉰다섯 면을 확보하고 무인요금 정산 시스템과 주차 구획선을 확대 설치할 예정입니다. 유료 운영 시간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이며 점심시간과 오후 여섯 시 이후는 무료로 운영됩니다. KBS News 이종환입니다.